여러분, 거울 속 내 얼굴을 보며 한숨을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눈가에 생긴 잔주름, 입가에 깊게 자리 잡은 팔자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 하고 마음 한켠이 무거워지셨던 분들 계시죠. 나이를 먹는다는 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다가오는 일이지만 그 변화가 너무 눈에 띄게 얼굴에 나타나기 시작할 때는 당황스럽고 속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름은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고 웃고 울며 보낸 소중한 시간의 자취입니다. 그 자체로 부끄러울 이유는 전혀 없어요. 다만 그 주름 때문에 자신감을 잃거나 사진 한 장 찍는 것도 망설이게 된다면 그건 꼭 우리가 해결해봐야 할 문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안 전 3초 단 한 방울로 팔자주름이 달라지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이미 수많은 분들께서 직접 실천하시고 얼굴빛이 달라졌다는 놀라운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변화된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위한 꿀팁을 꾸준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직접 임상 경험과 과학적인 설명을 토대로 팔자주름을 변화시킨 그 한 방울의 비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드릴 전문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저희 병원을 찾은 73세 박순자 할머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거울 보기가 무서워요. 주름이 너무 깊어져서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아요.
하지만 단 3주 후 할머니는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얼굴이 밝아졌다고 해요. 무슨 시술 받았냐고 묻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 분야에서 50년 넘게 진료해온 김영호 의사입니다. 올해로 81세인 저는 저 자신도 주름을 마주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노년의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직접 확인하고 경험한 세안 전 30초의 마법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을 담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팔자주름과 얼굴주름에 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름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주름은 생활습관, 피부 상태, 그리고 피부 관리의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수없이 확인해왔습니다. 사실상 팔자주름이란 코 옆에서 입꼬리까지 이어지는 깊은 주름을 말합니다. 이 주름은 사람의 인상을 크게 좌우하고 깊게 자리 잡으면 무표정이어도 인상이 피곤하거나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지요. 시간이 흐르면서 콜라겐이 줄어들고 피부 탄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동시에 얼굴 근육이 중력 방향으로 아래로 처지면서 이 부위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처음엔 웃을 때만 생기던 주름이 어느 순간에는 웃지 않아도 자국처럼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름 개선을 위해 값비싼 화장품 시술을 고민하시지만 생각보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아침 세안 전 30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이유는 피부가 밤사이 재생과 회복을 마친 상태에서 수분이 가장 부족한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는 건조해 있고 모공은 열려 있으며 피부 표면은 외부 물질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단 하나의 자연 재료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피부 속 깊이 영양과 수분을 침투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단 한 방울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바로 꿀입니다. 자, 여기 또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8세 이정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저를 보고 피곤해 보인대요. 화장을 해도 얼굴이 칙칙해 보여서 밖에 나가기가 싫어요. 하지만 한 달간 꿀 한 방울로 하루에 30초씩 꾸준히 관리하신 후에는 딸이 엄마 얼굴이 환해졌다고 해요. 화장도 잘 받는다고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꿀은 단순한 단맛의 재료가 아닙니다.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도 꿀을 이용해 피부를 관리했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천연 화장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꿀일까요? 꿀에는 몇 가지 피부에 좋은 성분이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꿀은 수분 보유력이 매우 뛰어나 피부 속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항균 작용이 뛰어나 여드름과 트러블을 예방하고 피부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피부 진정 및 부드럽게 해주는 작용이 있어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꿀의 효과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닌 과학적 근거 위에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피부과 관련 학술지에서 꿀의 항산화, 항균, 수분 유지 효과에 대한 연구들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 특히 천연 꿀을 피부에 얇게 도포했을 때 피부 수분량이 증가하고 주름의 깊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 바로 사용 시점입니다. 세안 전 30초라는 시간은 그야말로 피부가 꿀의 좋은 성분을 흡수하기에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밤새 건조해진 피부가 아침에는 수분과 영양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시청자분들께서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는 정확한 꿀 사용법, 꿀의 종류, 부작용 없이 사용하는 꿀 선택법까지 단계별로 자세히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 전에 또 한 분의 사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7세. 선생님, 나이가 들어서 거울 보기가 싫어요. 우울해져요. 라고 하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꿀 관리법을 안내해드린 후 몇 주 만에 사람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이냐고 물어요. 라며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자연의 힘이고 꾸준함의 힘입니다. 어떤 특별한 피부과 시술 없이도 단 한 가지 재료로 단 30초의 관리로 이처럼 달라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시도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꿀이 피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꿀을 단순히 보습에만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꿀은 피부에 여러 단계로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로 꿀은 강력한 수분 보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꿀 속에는 히드로스코픽 성분이라는 것이 있어 공기 중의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에 머물게 합니다. 쉽게 말해 꿀이 피부 위에서 마치 스펀지처럼 작용하면서 피부가 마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꿀을 아침에 바르게 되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꿀에는 항균 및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여드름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꿀 속의 과산화수소와 같은 자연항균 물질이 피부 속 박테리아의 증식을 막아주기 때문에 트러블이 쉽게 올라오지 않고 피부결이 점점 매끄러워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입니다. 꿀은 당분이 풍부한데 이 당분은 피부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해 세포 재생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식물에 영양제를 주는 것처럼 피부도 그 자극에 반응하여 새 살이 차오르고 주름 부위의 탄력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여기에 덧붙여 꿀의 끈적한 성질은 자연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만들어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동시에 안쪽의 수분과 영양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까지 하게 되죠. 자, 이쯤에서 실제 임상 사례들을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73세 박순자 할머니, 68세 이정숙 할머니, 77세 김철수 할아버지까지 모두 나이로 인한 깊은 주름과 피부 칙칙함을 호소하셨지만 단 2에서 4주간 꿀 한 방울로 매일 30초 아침 루틴을 실천한 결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 경험들은 단순한 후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2015년 피부과학회지 발표된 한 논문에서도 꿀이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하고 피부 수분 함량을 증가시키며 주름의 깊이를 줄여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2018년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꿀을 바른 피부는 4주 뒤 평균 주름 깊이가 15에서 20%까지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이 수치는 의학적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훌륭한 꿀 요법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꿀은 천연 성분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게 작용합니다. 인공화학물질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피부 자극이 적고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도 비교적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비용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꿀 한 병이면 수개월간 사용할 수 있고 하루 한 방울만 사용하므로 경제적으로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을 수차례 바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더 간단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꾸준히 하기 쉬운 루틴이라는 점입니다. 복잡한 기구나 절차 없이 아침에 세안 전 단 30초만 투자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습관이므로 오히려 바쁜 분들에게 더 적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방법에도 몇 가지 단점 또는 주의점이 분명 존재합니다. 첫째, 아무 꿀이나 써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설탕이나 무엿이 섞인 가짜 꿀도 많은데 이런 제품을 사용할 경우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100% 순수 천연 꿀이라고 명시된 제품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둘째, 너무 많은 양을 바르거나 세게 문지를 경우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꿀은 한 방울이면 충분하고 부드럽게 감싸듯이 발라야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하루 이틀 사용한다고 해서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피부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를 보이기 때문에 최소 2주, 가능하면 1개월 이상 꾸준히 하셔야 결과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꿀 알레르기가 있는 분도 간혹 계시므로 사용 전 팔 안쪽이나 손목 안쪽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정도 두었을 때 아무런 이상 반응이 없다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처럼 꿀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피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효과를 가진 재료입니다. 꿀 한 방울로 시작된 30초의 변화가 실제로 많은 분들의 얼굴빛을 바꾸고 무엇보다도 자신감을 되찾게 만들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꿀을 활용한 이 간단한 피부 관리법 외에도 몇 가지 대안적인 접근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꿀에 우유를 한 방울 섞어 사용하면 효과가 더욱 향상됩니다. 우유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섞어 사용하면 건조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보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이런 혼합 레시피는 반드시 꿀 단독 사용에 익숙해진 후에 시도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여러 재료를 섞게 되면 어떤 성분의 효과가 있는지 혹시 민감 반응이 있는지 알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용자 지침 및 권장 사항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꿀은 아침에 세안하기 전 얼굴이 가장 건조하고 흡수력이 높은 시간대에 사용해 주세요. 둘째, 반드시 깨끗한 손으로 꿀을 한 방울 덜어내 손바닥에 얇게 펴바르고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듯이 약 15초간 유지해 주세요. 셋째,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살짝 눌러 꿀을 제거한 뒤 마지막으로 찬물 세안으로 마무리해 모공을 수축시켜 주세요. 넷째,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꾸준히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하셔야 눈에 띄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주의사항 및 부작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꿀이 아무리 천연 재료라도 너무 많이 바르거나 세게 문지르면 오히려 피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콩알 크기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눈 주변은 반드시 피해서 발라주세요. 꿀이 눈에 들어갈 경우 따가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꿀을 바르기 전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다면 해당 부위는 피해서 발라주세요. 넷째, 꿀 사용 중 가려움, 발진, 붉어짐 등의 이상 반응이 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찬물로 세안한 뒤 피부과 전문의의 상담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온도입니다. 차가운 꿀보다 미지근한 꿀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꿀을 사용하기 전에 손바닥에 충분히 비벼서 체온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단, 너무 뜨겁게 데우면 영양 성분이 파괴되거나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질문과 토론을 유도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주름 관리를 위해 어떤 방법들을 사용해 보셨나요? 혹시 꿀을 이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용해 보셨다면 어떤 꿀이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몇 주 정도 실천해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여러분 중에 이 방법을 2주 이상 실천해 보신 분들은 변화된 피부 경험을 다른 분들과 꼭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중한 경험이 더 많은 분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피부 관리의 핵심은 비용도 시간도 아닌 바로 꾸준함입니다. 정성을 들여 매일 단 30초만 투자해보세요. 세안 전 꿀 한 방울. 이 작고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무엇보다도 자신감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꿀과 같은 자연 성분을 활용한 건강한 뷰티 관리법을 지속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혹시 주변에 피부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부모님, 지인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연이 주는 작은 선물 한 방울이 여러분의 일상에 큰 기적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미소 지을 수 있는 하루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아름다움 잃지 마세요.